예, 오늘은 바다 위를 걸으신 그 예수님의 이 모습과 이 사건을 통해서 어, 또 이 사건과 이 정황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고 어, 결단하게 하시는 건 무엇인가를 몇 개, 몇 가지 말씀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어, 보게 되면 물 위를 걸으신 이 사건을 보게 되면 어, 왜 걸으셨을까? 이런 <laughs> 질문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이 그 제자들이 되게 대단히 위급해가지고 어려우셔서 돕기 위해서 물 위를 빠바바바박 이렇게 <laughs> 뛰다시피 걸으셔서 오신 것인가? 그런데 마가복음에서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지나가시려고 했다고 그래요. 여기 보게 되면 어,
사십팔 절.
예, 사십팔 절 말씀 보게 되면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그냥 열심히 옆에서 이제 바람 불어가지고 막 당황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 그래? 수고해? 뭐 이러면서 이렇게 어 약간 좀 저는 장난기가 있어서 그런지 고생이 많다 뭐 <laughs> 이런 식으로 장난하면서 가시는 거예요. 이걸 왜 이러셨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특히 이런 생각을 더 갖게 했던 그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제가 이제 대단히 좋아했던 청년이 있어요. 이 청년이 예수님 닮고 싶어하고 말씀대로 살고 싶어하고 대단히 이렇게 충성하려고 했던 그 청년인데, 이 청년이 예수님 닮고 싶어 싶은데 뭘 제일 닮고 싶냐고 그랬더니 뜬금없이 이 청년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물 위를 걷고 싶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닮고 싶은 게 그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뜬금없이 물 위를 걷고 싶다 그러니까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했던 그 기대치, 뭐 까불까불하고 장난치는 애였으면 그래 또 니다운 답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텐데, 애가 나름대로 대단히 진지하고 뭔가 이렇게 그 뭔가 진심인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였는데 물 위를 걷고 싶다니까 너무 황당한 거예요. 어, 제일 예수님 닮고 싶은 부분이 물 위를 걷는 거예요. 이러니까 너무 황당했던 이제 기억이 나고요. 또 제가 이제 부목사로 있을 때 그 빌라에 살고 있었는데, 어, 뭐 그분을 이렇게 비하는 아니고 그분이 이렇게 빌라인데 지하가 있었어요. 근데 지하에 사실 만큼 좀 사시는 게 그렇게, 어, 쉽진 않으셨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어렵게 이렇게 사시는 분인데 이분이 뭘 하셨냐면 물 위를 걷는 도구를 만들었어요.
물 위를 걷는 도구를 만들어가지고 그 티비에도 여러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걸으면 앞쪽은 이렇게, 앞쪽은 그냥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뒤에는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도록, 밟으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도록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물 위를 잘 걸어요. 정말. 자연스럽게 물을 잘 걸어요. 그런데 이게, 어, 돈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이게 레포츠를 만들려니까 이분이 중심을 잘 잡아서 잘 걷는 거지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걸 흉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이걸 상용화해서 만들어도 이 값어치가 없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사장해버리는, 없애버리는 그런 상황이었고, 근데 이거에 대한 자부심이 너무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만든 거죠. 그래가지고 그걸 늘 만들고 고치고 수정하고 그래갖고 한 번씩 또 이렇게 청평에 와가지고 그 타고 이렇게 그 걷고 이렇게 가시고 막 이런 작업을 늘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걷고 그러면 사람들이 뭐 난리 치겠죠. 옆에서 와 박수 치고 막 이러니까 그 재미로 이제 하시는 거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물 위를 걸으신 사건에 대한 이제 부작용인 거예요. 제 보기에. 제 보기에는 이제 부작용인데, 그리고 제 보기에 이 사건이 약간 마음이 예수님 같지 않다 라는 마음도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예수님의 대부분의 기적이, 어, 제 생각엔 대부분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기적이 뭐에 초점이 맞춰져 하면 사람에게 맞춰져 있어요. 사람을 어떻게 회복시키고 고치시는가, 뭐 어떻게 치유하시는가, 어, 이런 거에 사람에게 다 맞춰져 있는데, 이것도 이제 사람에게 맞춰져 있진 않은 건 아니잖아요. 대개 보면은 제자들이 어려움 겪고 있는데 도와주신 건데 애매모호해요. 약간 포지션이. 여기에서 보게 되면 제자들이 막 죽을 지경이어가지고 하나님 막 도와주세요, 막 살려주세요, 막 이런 것도 아닌데 옆에서 이렇게 딱 지나가시듯이 물 위를 걷는 걸 보여주시면서 야, 나 물 위 걸을 줄 알아, 이렇게 보여주신 것 같은 그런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 이게 영화나 이런 거 보게 되면 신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영적인 사람이 등장할 때 물 위를 걷는 경우가 있어요. 물 위를 이렇게 쫙 이렇게 걸으면서 신의 어떤 모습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또 이게 신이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나? 이렇게 하기에는 어떻게 보면 또 너무 약해요. 아예 신 물 위를 이렇게 걷는 것보다 약간 공중을 뜨는 거예요. 약간 한 일 미터나 이 미터 떠서 이렇게 걸으시면 그게 더 신적이지 않나요? 전 개인적으로 좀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물을 위로 올려서 공중에, 공중에 물을 그냥 바다를 다 위로 올려서 밑을 걸으신다라든가 위아래를 걸으신다라든가 막 이래버리시면 더 신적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신적인 걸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고 하기에는 약간 좀 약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 무언가를 어 이렇게 이 제자들에게 임팩트를 탁 이렇게 뭔가를 심기 위해서 그러셨다고 하기에도 그렇고, 한마디로 전 약간 장난기가 있어서 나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그래서 장난스럽게 하신 거라고 보기에도 좀 어려운, 그러니까 포지션이 애매모호한, 이 뭔가 이렇게 조금 포지션이 애매모호한 그런 어떤 사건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한마디로 어떤 부분에서 보면 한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 부정적인 거를 보게 되면 일단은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모른다는 거. 여기에서도 보게 되면 이 사건은 어 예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먼저 가라! 가게 하신 거예요. 가게 하셔서 이 사건을 만드신 건데, 예수님께서 이 만드셨는데 이 사건을 왜 만들었나? 여러 가지 이제 따질 수가 있고 생각할 수도 있죠. 어, 보게 되면 아예 안 보내셨으면 이 사람들이 이런 어려움도 안 겪어서 무리를 걷는 것도 안 보여주셨을 거고 그랬을 텐데, 이 시대, 이 상황에 보냈기 때문에 이 사건이 일어난 거기 때문에 왜 굳이 먼저 보내셨을까? 그리고 왜 굳이 이런 사건들이 일게 하셨을까? 그거 잘 모르는 문제라는 거예요. 이번 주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출애굽기에 그 광야 또 생활을 사십 년 했, 했잖아요. 저는 그것만 봤는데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에 옷이 해지지 않았고 신발이 닳지 않았다라는 것만 봤는데, 그 말씀 가운데 뭐가 있냐면 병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질병이 없었다는 거예요. 어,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 질병이 없었다고? 어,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떤 분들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그 신이시면 병도 주지 말아야죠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맞아요. 그리고 신이시면 전쟁도 일어나지 않게 하셔야죠. 그런데 모르는 문제라는 거죠. 광야 그 사십 년 동안에는 그 하나님께서 병을 안 주셨어요. 그 사람들에게. 질병을 안 이렇게 안 하신 거예요. 그 옷도 그 필요를 다 채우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믿음에도 불구하고 질병도 겪고 어려움도 겪고 정말 그, 그 극한, 이해 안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는 잘 모르죠. 저희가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 디엘 무디 목사님 일화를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아들이 돌아가셨대요. 디엘 무디 목사님의 아들이 갑자기 돌아가셨대요. 그래갖고 딸이 넷이 있고 아내가 있으셨는데 너무 슬퍼가지고 배 타고 뭐 영국인가를 가시기로 했나 봐요. 영국으로 가시게 했는데 배 타고 가는 그 도중에 배가 전복이 된 거예요. 그리고 딸이 넷이 다 죽었네요. 그래가지고 그 아내 혼자 어떻게 살아남았네요. 그래갖고 그 아내 살아남아가지고 이렇게 그 다시 이제 뭐 영국을 가셨던가 뭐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어떻게 그 아들 잃어버려서 슬픔에 잠겨서 위로 받으려고 영국 갔는데 딸 넷을 왕창 다 잃어버렸으니 그럼 뭐 어떻게 해요? 뭐 할 말이 없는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그 디엘 무디 목사님 부랴부랴 이제 또 그 배를 타고 갔대요. 근데 또 그 선장님도 참 잔인하지. 그 배려한다고 얘기는 했는데 그 배 타고 이렇게 가는데 그 선장님이 디엘 무디 목사님이 유명한 분이니까 알았나 봐요. 그런데 그 선장님 가만히, 선장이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그 배 타고 쭉 가다가 목사님 여기 요쯤이요. 그 배가 전복된대요. 목사님 따님이 여기 요쯤에 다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들 잃어버려, 딸 넷 잃어버려. 그러면서 그 앞으로 지나가게 되면서 어 정말 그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그 배 밑에 내려가셔서 열심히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이제 찬양을 짓게 됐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요. 근데 이해하지 못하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겪고 나면서 더 사역적으로 이 디엘 무디 목사님이 더 크게 이렇게 확 일어나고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사건을 보면서 뭐 이런 어떤 극심한 일은 아니지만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인 거죠. 예수님이 지시하시고 예수님이 가라 했는데 풍랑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어 그래서 그 목적하는 방향, 요한복음 보면 목적하는 방향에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됐는데 예수님 나타나셔서 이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고 목적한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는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꼭 이 장면이 홍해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 홍해 같다라고 표현을 하냐라고 그 생각을 하냐 하면은 그 목사님 말씀은 홍해는 막다른 상황에 앞으로도 갈 수 없고 홍해를 갈아 갈 수 없고 뒤로는 군사들이 찾아와서 어 뭐 어찌할 수 없는 이 상황이 되어졌는데 하나님 바다를 갈라가지고 홍해를 갈라가지고 마른 땅같이 건너게 그 길을 여셨잖아요. 그런데 신약으로 오시니까 이제는 바다를 가르는 게 아니라 물 위를 걷는 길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아, 그 얘기를 들으니까 참 저는 개인적으로 은혜가 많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건과 사건과 사고들, 안타까운 일들, 또 주님 앞에 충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이 뭔가 답답하고 풀리지 않는 이런 현실 같은 상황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물 위를 걸으시면서 나타나셔서 정말 우리들에게 나 걷고 있지? 라는 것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물 위를 걷는 길도 있다. 너희들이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일반적으로는 상상도 못하는 그런 길이 있는 거야. 이런 길도 있다. 라는 걸 우리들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이런 길도 있다라는 것을 경험하고 누리는 인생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어, 이, 이래서 뭔가 좀 현실적으로 좀 이렇게 좋은 예화가 없을까 계속 고민을 했는데 딱히 이렇게 떠오르는 그 예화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어, 과거에 보게 되면 그 교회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교회가 과거에는 교회 짓고 어, 땅 사고 교회 짓고에 너무 이렇게 집중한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과거에 또 이렇게 그 한 단계 넘어가면서 무슨 일을 했냐면 교회가 이제는 어, 땅 사고 이 교회 짓는 거에 너무 집중하지 말자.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제 하는 일들을 보게 되면 강당을 지어준다든가 체육관을 지어서 교회를 이렇게 사용하게 하자. 학교에 강당을 짓고 체육관을 짓자. 이제 그랬어요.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 왜 그러냐면 이제 학교가 부자가 돼가지고 강당 지어주고 체육관 지어주면 운동장 써야 되고 뭐 주일마다 교회 개방해줘야 되고 새벽에 개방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그거 싫어요, 안 해요. 막 이런 학교들이 이제는 더 많아요. 강당 지어준다고 그래도 안 하겠다고 그러는 그런 교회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즘 시대의 또 트렌드는 그냥 상가에 교회 짓고 교회 그냥 하고 재산을 너무 남기지 말자. 이런 분위기가 또 요즘 시대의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산 남겨봤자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 골칫거리만 된다. 그게 누구가 될 거냐. 이런 어떤 골칫거리인 시대 가운데 저희들이 살고 있으면서 또 새로운 어떤 트렌드와 새로운 어떤 변화의 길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시대가 아닌가, 이런 마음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물 위를 걷는 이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어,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길이 있다. 너희들의 모든 문제들, 어려움들 가운데 너희들이 계획하고 너희들이 생각하고 너희들이 과거에 경험했던 그 길 말고 정말 너희들이 알지 못했던, 못했던 그곳에 길이 있고 그곳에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요. 두 번째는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이 사건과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과거로 현재를 극복하라 라는 겁니다. 오십이 절 보게 되면 여기 이런 표현을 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오병이어의 이 기적과 이 놀라운 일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이 새로운 길을 여시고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에 대해서 제자들이 놀라고 두려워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는 거예요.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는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당연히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실 것을 확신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지금까지 이십 년, 삼십 년 혹은 사십 년, 오십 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돌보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셨는데 지금 죽음 이후의 세상은 더 크고 놀랍고 아름다운 곳으로 우리들에게 지켜주실 수 있다.
아멘.
지켜주신다 라고 하나님 막 약속하시잖아요.
아멘.
과거가 현재를 극복하게 하고 미래를 기대하게 한다 라는 겁니다. 어, 어떤 분이 천국에 대해서 그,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참 좋은 표현이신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천국 영생 그러니까 싫어요 그러더라고요. 왜 싫어요? 그러니까 지긋지긋하게 오래 사는 거 그게 뭐가 좋아요? 그거는 천국의 개념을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사 차원이라는 이 개념은 어떤 면에서 면에서 삼 차원의 공간의 개념을 사는 거잖아요. 우리가 공간이라는 개념을 살잖아요. 이게 면으로만 사는 사람도 있고 면에서 공간이 된 거잖아요. 그런데 사 차원은 시간의 개념을 뛰어넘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를 한꺼번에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차원에 있는 사람은 삼 차원의 세계를 그 잘 모르는 거잖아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이걸 말을 어떻게 이해를 해요? 그거는 시간이라는 개념을 한꺼번에 우리가 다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를 한꺼번에 확 누리는 거예요. 그냥 모르는 개념인 거죠. 우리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개념인 거죠. 어떤 부분에서 이 뱃속의 아이가 나오면서 뱃속에 아이가 있다가 엄마한테 많이 말을 할 수 있다면 나가면 좋아? 나가면 뭐 먹을 게 많아? 늘 이유식 하나 이렇게 그 탯줄로 밥 먹던 아이가 밖에 나가면 새로운 세상이 있어? 이 세계보다 넓어? 얼마나 넓어? 열 배 넓어? 백 배 넓어? 천 배 넓어? 하늘만큼 땅만큼? 뭐 하늘과 땅을 알 수 없겠죠? 손가락만큼? 발가락만큼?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지구 땅덩어리라는 이 그 태중에 있는 우리가 이 태중문을 밖으로 탁 나가면 이 우주가 얼마나 얼마나 넓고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 건지 우리는 몰라요. 몰라도 너무 모르죠.
정말 뭐 여기 가까이 있는 별을 뭐 태양계 넘어가는 별을 찾아가는데 뭐 십오 광년 뭐 이래. 십오 광년이라는 소리가 빛의 속도로 뭐 십오만 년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빛의 속도로. 우리는 출발하다 다 죽어요. 출발하다 다 죽어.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이 넓고 큰 어떤 세상을 만들어 놓은 것이 이제 천국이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과거, 하나님께서 결국 그 누렸던 이 과거 때문에 현재를 살고 또 미래에 대한 어떤 천국과 아름다운 것을 소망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세 번째는 이 겟세마네, 이 그 게네사렛 땅에 이르게 되니까 사람들이 열심히 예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어떻게 보면 지나치게 따릅니다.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보게 되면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막 나오는 거예요. 막, 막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하고 이 제자들이 완전히 지치고 지친 상태인 것 같아요. 이 오병이어 막 이 일어난 오천 명 그 사건도 보게 되면 그 제자들 전도하고 갔다 와가지고 좀 쉬어라 그랬는데 군중이 막 몰려들어갖고 오천 명 몰려든 거잖아요. 몰려들어가고 겨우 어떻게 말씀 전해주시고 말씀 이렇게 뭐 오천, 오병이어로 먹이셨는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좀 피해서 좀 쉬러 가려고 했는데 풍랑 만나갖고 어려움 겪었는데 딱 내리니까 또 사람들 우르르 몰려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뭐 진퇴양난 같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어떻게 됐든지 그냥 막 머리를 디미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이 모습 보면서 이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과거에 보게 되면 이 한국 사람들이 그냥 막 머리 디밀고 그냥 막 이렇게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된다 라는 어떤 모습의 그 삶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때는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지나칠 만큼 기도하고, 지나칠 만큼 말씀 보고, 지나칠 만큼 전도하고, 지나칠 만큼 충성하고, 이런 때들이 좀 필요한데요. 주님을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 특징들을 몇 가지를 찾아보면요. 오십 절 말씀 보게 되면 어, 샬롬 하라는 거예요. 샬롬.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오십 절 보게 되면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믿는 사람들이 뭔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불안과 두려움은 어떤 면에서 불신이라는 거죠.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떤 일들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지만 아, 분명히 불안과 두려움이 있죠. 그렇지만 예수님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그 불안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겨 극복해내면서 샬롬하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도 오셔서 부활하시면서 첫 번에 제자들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그 모임과 그 장소에 오셔서 샬롬 인사하시잖아요. 평화하냐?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 평안이 있느냐? 라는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두려움이 오시나요? 어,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하시는 거예요. 두려우신가요? 말씀 들으라 하시는 거예요. 두려우신가요? 무언가 전도하라 하시는 거예요. 봉사하라 하시는 거예요. 영적인 일을 하라 하시는 거예요.
아멘.
만약에 불려, 불안해하시면 아, 주님 주시는 사인인갑다. 이런 마음 가지시고 주님께 나아가시는 종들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그 또 그 예수님을 영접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의 이 특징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이 특징은 영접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그 믿음이 영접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과 믿음을 같이 쓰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행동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런 어떤 받아들이는 그런 어떤 모습이 어, 나타나고요. 세 번째는 손을 댄다라고 표현합니다. 손을 댄다는 거는 현실로 경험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십육 절 보게 되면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삶 가운데 필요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삶에 어떤 간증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이런 간증이 넘쳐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나의 어떤 크고 작은 문제에 응답을 받고 또 경험을 누리고 이러면서 믿음이 더 굳어지고 또 끊임없이 누군가와 나누고 또 하나님 주시는 것들을 어, 그 누리고 증거하면서 또 많은 또 낙심하고 시리에 빠진 사람들을 더욱더 어, 주님께 오기, 나오게 하고 어, 주님께 응답받게 하는 그런 종들이 되어져 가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 저희가 이해할 수 없는 사건과 사고가 일어났지만 다른 것보다 물 위를 걸으시면서 이 길도 있다. 너희들이 생각하지 못한 바로 이런 길도 있다 라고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줄 압니다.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답답하고 두렵고 혹은 근심 걱정에 쌓이는 일들이 있으신가요? 이 길도 있습니다. 이 길도.
아멘.
바로 이 길도 있다는 것을 믿고 따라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두렵고 걱정이 되시고 근심이 되시면 기도하세요.
아멘.
말씀 보세요. 그리고 또 전도하거나 봉사하기를 원하시면 봉사하고 전도하시고 누군가를 만나시면서 회복하시고 극복하시는 주의 종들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서 물 위를 걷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 어, 저희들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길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이심을 믿고 따라가는 주의 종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